금세 가을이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인과주방장 김의련 시인입니다. 저는 지금 박애정 문화예술연구소에 왔습니다. 4층 어렵네. 아, 체력이, 아니, 진짜, 저저의 체력이 되었네. 광주에서 배달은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광주 우리 박애정 친구 사무실을 왔어요. 이렇게 광주 박애정 친구 사무실에 왔어요. 문화예술연구소인데요. 활동하셨던 사진들이 다 전시되어 있네요. 또 정성 없이는 안 될 텐데 우리 어머니들, 우와, 할수다. 좀 오래된 이야기도 있고, 하트 뿅뿅, 시와 함께 하는 아름다운 세상, 산수도서관 발표, 도 있고, 아름다운 시간들이 기록되어 있네요. 네. 그리운 얼굴들이 많이 있어요. 네, 애정 선생님. 아이고, 어우, 시인과 주방장도 있네. 저희 어머니, 하던 날, 그림 전시하던 날이네요. 네, 사거리 반점, 한희원 작가님하고 샤넬이, 네, 우와, 별을 사랑했던 시인 누굴까? 윤동주 이야기. 와, 뭐 갤러리가 따로 없네요. 우와. 그러고 보면 우리 박애정 선생님은 정말 인간극장이 따로 없어요.
어머니를 낭송하다 호경수. <clears throat> 밤을 새운 어느 시인의 시어 하나가 나를 깨워 말을 건다. 은유의 시대, 시는 고저장단 리듬으로 웃지만 한 글자라도 틀릴까 길 잃지 않으려고 두 손 불끈 쥐어본다. 기지개 켜고 침묵의 웅덩이 밖으로 튀어나온 시어들. 순례가 돈다. 강강 순례가 돈다. 쉬어가 돈다. 맑은 강에 꽃잎 흘러가듯 시인의 눈에 고이다가 삶의 꼭지에서 불꽃을 지핀다. 등불 하나 켜고 가슴 뜨겁게 적시는 시간. 물 한 그릇에 온갖 정성 담긴 시 한 수. 네, 였습니다. 온갖 정성이 담긴 밥 한 그릇 시 한 수. 와, 와, 예쁜 사진이네. 네, 굿모닝 양님. 수자 선생님도 있네. 수자 선생님 출판 기념회 때. 네. 이렇게 지금은 닫혀 있지만, 예, 곧 돌아올 것 같습니다. 아, 고구마, 무안의 황토 고구마 한 상자를 놓고 가겠습니다. 가을입니다. 애정쌤 건강하고 안녕. 잘 계세요. 또 올게요. 네, 이렇게 박애정 친구의 사무실에 와서 비록 안에 들어가 보지는 못했지만 여러 차례 들어갔는데 또 어떻게 변했을지 궁금합니다. 아무튼 우리 박애정 선생님 건강과 그리고 왕성한 활동, 그리고 주변의 빛과 소금처럼 늘 그런 인간의 삶의 향기를 뿌리는 박애정 선생님 응원하고 지지하고 늘 고맙습니다.